주스 여기 없지 이제. 컵에?
있지. 있지.
응, 컵에 있지.
있지.
응, 여기 있는 거 여기 컵에다 따랐지.
있지.
아니, 누리 마셔봐. 누리가 만든 거. 누리 또 만들까? 또 만들까? 누리 또 만들까 주스?
우두.
또 만들까 하면 네 해야지.
네.
네. 또 주스를 만들어 봅시다. 누리가 여기다 딱 꽂고. 응, 맞았어. 여기 딱 잡고 손잡이 잡고 누리가 돌려 돌려. 응, 주스를 주스에 꽂고 돌려 돌려 이렇게 돌려 돌려 해주세요.